자, 셋, 둘, 하나, 고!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네 명, 네 명. 천천히, 천천히. 오케이, 끝. 줄 치워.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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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끝! 한 명, 두 명, 세 명, 확실히 돌려, 한 바퀴 확실히 돌려, 네 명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덟, 아홉, 열, 그만! 끝! 끝이에요, 끝! 예. 자, 남자. 천천히, 천천히. 자, 셋, 둘, 하나, 고! 한 명, 둘, 셋, 넷, 다섯, 그만. 한 명, 두 명, 세 명, 오케이, 끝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. 그만! 그만, 그만! 줄행! 그만! 네. 오케이.